이천십오 년 고일 십일월 학평 생명과학 일 번 예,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가와 나는 녹말과 단백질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라 나와 있는데, 자, 가 그림을 봐보니까 펩타이드 결합이 나와 있습니다. 어, 펩타이드 결합이라고 말해주게 된다면은 아미노산과 아미노산끼리 서로 결합을 썼을 때 탈수 축합 반응이 일어나게 됨으로써 어, 거기서 형성되는 어, 결합을 갖다가 우리가 펩타이드 결합이라고 얘기해주게 되는군요. 그러면 아미노산과 아미노산끼리 결합을 해가지고 얘네들 펩타이드 결합이 여러 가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폴리펩타이드 결합이라고 얘기해주게 되는데, 예, 그거는 이제 우리가 단백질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가는 단백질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나 같은 경우는 단백질을 했으니까 이제 녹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얘네들 다 뭐예요? 당이란 말이야. 당. 그지? 예, 당이 된단 말이야. 자, 이에 대한 설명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가에서 펩타이드 결합이 형성될 때 물이 빠져나온다고 나와 있는데, 어, 이건 선생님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보통 이제 아미노산이라고 얘기해주게 된다면은 탄소가 있고 위에 수소가 있죠. 그쵸? 그 다음에 왼쪽에 엔 에이치, H, 그 다음에 여기에 R, 그 다음에 씨오오에이치 이런 형태로 존재한다 이겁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요거를 얘기해 주기를 우리가 이거를 아미노기라고 얘기를 해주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어, 요 녀석이 이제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면 카복실기라고 얘기를 해줘요. 카복실기. 그 다음에 여기 아래 있는 요 녀석 갖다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면 이거를 곁사슬이라고 그래요. 곁사슬. 예? 이렇게 얘기해 주게 되는데, 여기에 봐봐. <clears throat> H, N, H, 그 다음에 탄소, 그 다음에 수소, 그 다음에 곁사슬 이렇게 있고요. 칼복실기 씨오, 아, 다시. 아, 씨오 맞죠? 그 다음에 오에이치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하나의 아미노기를 하나 더 그려볼게요. 아미노기 H, N, H, 그 다음에 여기 탄소 그려주고 H 그려주고 곁사슬 그려주고 카복실기 하나 더 그릴게요. 자, 이렇게까지 선생님 지금 그렸거든. 그러면 자, 봐봐. 여기서 이게 아미노산이 되는 거고 이것도 아미노산이 되는 건데 서로 결합을 이뤘었을 때 있잖아요. 결합을 이뤘었을 때 여기 보이시는 누가 되는 거죠? 이게 수소 두 개와 산소 한 개가 결합한 물 분자 이렇게 하나가 나가게 됩니다. 우리는 이거를 갖다가 무슨 반응이라고 하면 이거를 탈수 반응이라고 얘기를 해줘요. 탈수 반응.
그렇게 됨으로써 이제 얘네들이 이렇게 결합이 이루어지는 거거든. 그러면 결합이 이루어지는 걸 봐보면은 여기 아래다 그릴게요. 자, H, N, H, 그 다음에 C, H, R, 그 다음에 C, O, 그 다음에 얘네들이 나갔으니까 그 다음에 얘네가 와야 되겠죠? N, H, 위에 그려도 되고 아래다 그려도 상관없습니다. H, 그 다음에 C, H, R, 그 다음에 C, O, O, H 이렇게 되겠죠. 원래는 얘네도 나가게 되어 있어요. 왜냐면 쫙 결합이 되어 있을 거니까. 그래서 그냥 여기까지 커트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알겠죠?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이루어져 있는 C, O, N, H 요 녀석이 이제 펩타이드 결합이 되는 거거든요. 요 녀석이 펩타이드 결합. 자, 선생님이 여기서 해주고 싶은 얘기 뭐냐면은 아미노산과 아미노산끼리 결합을 해가지고 물 분자 하나가 나가게 됐어요. 이걸 탈수 반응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얘가 만약에 얘가 만약에 십 센티미터 그리고 얘가 만약에 십 센티미터 서로 결합하면 이십 센티미터가 되느냐? 안 되겠죠. 줄어들겠죠. 우린 그거를 축소되었다고 얘기해 줍니다. 그래서 이러한 반응을 갖다가 우리가 무슨 반응을 얘기해 주게 되냐면은 물이 나갔다, 탈수, 그죠? 그 다음에 축소가 되었죠. 축소. 그리고 합체. 그래서 탈수 축합 반응이라고 얘기해 주게 되는 거예요. 탈수 축합 반응. 알겠죠? 자, 그러면 자, 기역선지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해볼게요. 자, 기역선지를 가봤었을 때 가에서 펩타이드 결합이 형성됐을 때 물이 빠져나간다, 탈수가 일어난다라고 얘기가 나와 있거든. 맞는 말이 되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기역번은 맞는 말이 될 거고, 니은번에 나의 기본 구성 단위는 아미노산이다라고 나와 있는데 나 같은 경우에는 아미노산이 아니라 누가 돼야 되는 거죠? 포도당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포도당. 맞죠? 포도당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니은 선지는 틀렸다고 보시면 되겠고, 디귿번에 가와 나는 모두 탄소 화합물이다 나와 있는데 탄소 화합물이라고 말씀드리자면은 탄소를 골격으로 이루어져 있는 물질을 갖다가 우리가 탄소 화합물이라고 얘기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단백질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구성 원소를 갖다가 좀 살펴보게 된다면은 누구누구로 이루어져 있죠? 탄소, 수소, 산소, 질소, 때에 따라서 황으로 포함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녹말 같은 경우에는 탄수화물이잖아요. 그죠? 탄수화물이 되는 거니까 탄소, 수소, 산소를 포함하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자, 모두 탄소 포함하고 있는 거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시죠? 그죠? 보이기 때문에 탄소화합물이다. 이거는 맞는 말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되는 거니까 사 번이 되겠습니다.